네. 그리고 이사님께서도 이제 추천해 주시려고 했던 상품도 저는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러니까 저도 이제 나름 오늘의 이 자리를 위해서 여러 보험사를 한번 알아봤어요.
네.
근데 저는 이제 뭐 우스갯소리로 중간 보험사라고 얘기를 했지만 메리츠와 뭐 다른 생보사를 한번 알아봤는데 그 가격 비교를 해보면 역시 그 메리츠 보험사도 NG만큼은 저렴하지 않습니다. 물론 KB보다는 저렴하고요. 삼성화재나 이런 데보다도 분명히 저렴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담보 구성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유사해요. 암 진단금 얼마에 얼마. 뭐 이런 건 되게 유사한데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추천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싶은 상품은 생보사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니즈에 맞춰서 가입할 수 있는 상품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동양생명이라는 보험사는 특정 암에 대해서만 집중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가족력이 뭐 간암으로 많이 돌아가신 분이 있다, 뭐 위암, 뭐 폐암 이런 식으로 나는 폐암에 대한 니즈가 좀 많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더 들 수 있는 거죠. 일반암을 가입해놓고 나서 폐암에 관련된 거를 좀 더 가입할 수가 있는 겁니다.
특정 담보를 추가로 가입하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다소 보험료가 좀 플러스가 되더라도 보험금 받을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.
그러니까 이게 시청하시는 분들이 약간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해한 걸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, 기본 뭐 일반암이라던가 고액암 이런 것들로 보통 암보험들이 이제 뭉뚱그려서 이게 담보들이 딱 묶여가지고 다 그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한다면 뭐 그것도 가능하지만 거기서 더 세분화해서 특정 부위, 뭐 위암이면 위암, 뭐 폐암이면 폐암을 추가로 더 가입을 할 수 있는
그렇죠. 맞아요.
네.
장점이 있고,
그 부분이 제가 보는 부분에서도 가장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
어떤 상품인지 뭐 상품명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이거는 DIY라고 해가지고 그 하반기, 그러니까 상반기 끝나는 시점부터 좀 보험사에서 이슈화된 겁니다. 내가 원하는 담보만 좀 가입할 수 있는. 그래서 동양에서 내놓는 상품은 그 내가 만드는 보장보험이라고 그래서 소비자가 직접 필요한 부분만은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다. 물론 생보, 뭐 손보 타사도 원하는 특약을 선별해서 가입할 수 있지만 기존에 판매하지 않았던, 예전에는 뭐 암보험이라고 하면은 일반암, 고액암, 소액암 위주였습니다. 일반암을 뭐 3천을 들 것이냐, 1,000만 원을 들 것이냐 이런 선택의 폭이 작았지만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일반암 중에서도 뭐 간암을 난 좀 더 들고 싶다. 그럼 일반암 기본으로 해놓고 간암만 1,000에서 2,000 정도 더 드는 겁니다. 보험료는 굉장히 저렴하겠죠.
뭐 이런 거네요. 그러니까 뭐 우리가 옛날에 어렸을 때 종합선물 과자 상자라고 하나?
네.
맞아요.
뭐 그런 거를 이제 기존의 보험은 내가 이거 한 상자 살까 두 상자 살까 뭐 1,000만 원 들까 1,000만 원짜리 살까 2,000만 원짜리 살까 두 상자 살까 이런 걸 선택했다면 이게 까서 내가 만약에 뭐 빼빼로를 좋아해. 그럼 빼빼로만 또 따로 살 수 있게끔.
네, 맞죠.
네, 맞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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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제 제가 이 상품도 저도 분석을 많이 해봤는데요. 명확한 장점도 있고 또 다른 단점들도 있어요.
단점도 있어요.
네, 예를 들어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단점은 일단 뭐 장점부터 다시 설명드리자면 생명보험사에서 이렇게 획기적인 나온 상품 나온 거 보신 적 있으세요? 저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. 이 정도로 네, 손해보험사에서 워낙 살아있을 때 보장 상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다 보니 요즘에
그렇죠?
요즘 많이 마켓 쉐어가 이제 선고 쪽으로 많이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전략적인 선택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, 손해보험, 네, 근데 굉장히 선두주자로서 잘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뭐 단점이 몇 가지가 있다면 굳이 꼽자면 일반암이 대장점막암이 안 들어간다.
네. 굳이 꼽자면.
근데 예.
아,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.
<laughs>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생명보험사 암진단비는 요즘에 대장점막암이 다 소액암이에요.
그렇죠.
그리고 게다가 플러스 이제 남성, 여성 생식기 질환 관련된 암들도 소액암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대장점막암 제외하고 나머지 암들은 다 일반암인 거는 굉장히 좋아요.
네, 그건 장점이네요.
네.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이 그냥 너무 아쉽다는 거죠. 그것까지 대장점막까지 일반암으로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거. 그리고 폐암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특약의 구성을 추가로 빼빼로 하나 더 가져가듯이 할 수가 있는데 5대 고액암, 10대 고액암 이런 특약들이 손해보험사에 없는 데가 없어요. 사실 대부분 다 있죠. 그렇게 놓고 봤을 때는 보험료가 비싼 편이긴 합니다. 5대 고액암이 간암, 폐암, 간폐 이렇게 뭐 뼈, 이제 뇌, 그런 다음에 혈액 이렇게 5개가 들어가잖아요, 평균적으로.
그렇죠. 네, 맞아요.
근데 그렇게 5개를 한꺼번에 구성하는 거랑 보험료 차이가 크진 않다.
음,
네, 그런 부분들이 좀 약간의 단점이다 라는 거 제가 추가하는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이런 거네요. 쉽게 설명해가지고 각각 가입해가지고 5개를 모아놨을 때는 가격이 비싼 거지만, 네, 대신에 필요 없는
네, 그렇죠, 그렇죠. 한 개만 딱 존재하고 싶다. 그러면은 그거보다 싸게 설정할 수가 있다.
맞습니다.
뭐 소매가 도매가 뭐 이런 차이 같아요.
그런 뭐 그 정도 차이예요. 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뇌혈관 질환, 심장 질환 특약이 타사에 비해서 많이 좀 비싸요. 암은 굉장히 저렴한데 요즘에 3대 질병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많이 구성을 하잖아요.
네.
저희가 지금 암 관련된 부분만 이야기하고 있지만, 근데 이제 그 상품 하나로 이제 2대 질병까지 들어가야 되면 보험료가 엄청 뛰어오른다는 거.
네, 그 차이 제외하면 지금 MG손해보험이랑 비교를 해봐도 암 진단비 1,000만 원당 보험료 차이가 거의 없는 상품이에요. 그만큼 좋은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맞아요. 이 상품은 그 암만 보고 가입했을 때는 뭐 선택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말씀하신 것처럼 빼빼로라는 얘기를 들었지만 너무 좋습니다.
그쵸.
근데 2대 질환을 같이 믹스해서 내가 3대 진단에 대해서 좀 보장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 다소 보험료가 비싸지는 건 사실이에요. 또 단점이 또 하나 있어요. 단점은 뭐냐면 환급률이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뭐 MG 하셨으니까 MG 대비해서도 특정 나이 60세 기준으로 감안하면, 그러니까 내가 가입하는 시점에 30세고 60세 시점의 환급률을 비교하면 20% 정도 떨어집니다.
네네. 한 30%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아, 정확히 말하면 그런가요?
네.
네네. 그러니까는 똑같은 돈을 내더라도 환급률은 좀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어차피 그때 해지하는 사람은 없잖아요, 솔직히.
아, 그럼요.
네.
그때 뭐,
60세 가장 암 관리 확률이 60대니까.
이게 요즘 트렌드 자체가 뭐 보험을 나중에 해지할 걸 걱정하고서 가입하기보다는 해지를 안 할 생각으로 차라리 월보험료를 줄이는 이제 무해지 상품이라던가, 네, 그게 일반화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뭐 해지 환급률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
그쵸. 그게 훨씬 낫죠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과거에 해지 환급률이라던가 뭐 이런 게 이슈가 됐던 이유는 제가 보험 처음 시작했을 때였던 것 같아요. 한 10년 전쯤, 11년 전쯤에 이제 그 적립보험금에 대해서 수수료를 보험사가 지급했을 때는 설계사들이 굉장히 이게 좋다, 뭐 환급률이 높은 게 좋다, 뭐 그리고 실제로 진짜 저도 적립금 안 넣고 팔았지만 기본적으로 적립금이 무조건 들어가야 20% 30% 세팅돼야지 판매가 되는 시절이 있었거든요.
판매가 네, 그쵸.
근데 지금은 사실 보험 진짜 제대로 하신다는 분들 중에 적립금 넣는다 그러면 정말 바보죠. 그 설계사한테는 보험가입하면 안 돼요. 저는 제가 보기에는.
네, 저는 제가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뜯어 말리는 사람이에요.
그쵸, 그쵸.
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, 정말.
네. 그러니까 순수 보장성으로 가져가시는 거고, 단 내가 어떤 좀 경제적인 여유가 좀 부족할 수 있다, 납입 여력이 좀 부족해서 중간에 일부 담보 삭제라던가 아니면 담보를 조금 조정해서 가져갈 수 있을 만한 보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리스크가 있다면 확률적으로 무해지 상품보다는 표준형을 선택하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, 지금 저희가 추천드리는 건 사실은 기본 보장, 가장 30대에 계신 분들이 보험을 평생 동안 뭐 80대, 90세까지 내지는 100세까지도 꼭 끌고 가셔야 되는 상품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는 무해지 상품의 환급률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.
네네. 일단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동의를 합니다. 네. 그리고 일단 알고 계셔야 되니까 일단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.